자동제어 시스템 고장진단 part 2. 자동제어 통합 시스템의 고장진단은 생산하고자 하는 물품의 품질관리, 공정관리, 설비의 신뢰성, 생산량의 증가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. 자동제어 대상별 장치에 설치된 PC, PLC, 릴레이반의 구성 및 작동을 분석하고 각종 계측기를 활용하여 고장을 진단하고 모니터링하여 현장에서 필요한 유지보수 기술자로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본 과정에서는 자동 제어의 입력, 출력, 디지털, 아날로그 등 장치별 모듈의 구성과 관련 회로도, 자동 제어 시스템의 통신 방식 및 구성에 대해 이해하고 진단 장비를 활용하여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추출한 데이터의 관리 및 분석을 통해 고장 발생 원인을 진단하고 대책을 제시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자동제어 시스템 고장진단 part 2 과정을 학습하여 실무에서의 활용 능력을 향상시켜보세요.